요즘 대학교 캠퍼스 풍경이 예전과는 사뭇 다르게 보입니다. 코로나 영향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유학생들을 흔하게 볼 수 있게 됐기 때문인데요. 사실 전 세계 대학교 간 교환 학생 제도나 유학 제도가 발달하게 되면서 한국을 찾는 외국인들도 그만큼 늘었습니다. 심지어 20년 전만 해도 한국으로 유학 오는 외국인들이 1만 명도 안 됐었는데 최근에는 16만 명이 넘는 외국 유학생들이 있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중동의 20대 여성들이 유학을 위해 많은 나라 중 한국을 택한다고 하는데요. 실제로 최근 온라인에 한 중동 여성이 올린 한국 유학 일기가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너무 극사실주의라서 여러분들도 모르게 스며들 수 있으니 조심해서 들어주세요.
나의 일기장에게. 한국에 유학 온 지 벌써 2년이 지났다는 것이 믿기지가 않는다. 나에게 있어서 한국 유학은 내 인생을 바꾸게 해준 값진 경험이야. 한국은 정말 고마운 마음의 고향이거든. 먼저 이렇게 멋진 나라에서 공부할 수 있게 기회를 주신 모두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어. 내가 한국에 처음 도착했을 때 새로운 환경과 문화에 압도될 수밖에 없었어. 모든 것이 중동 국가에서 살아오던 익숙했던 것과는 너무 달랐기 때문이었지. 사람들, 음식, 언어, 관습, 이 모든 것들이 다 나한테는 생소한 것들 뿐이었어. 하지만 그 중에서도 내가 가장 충격을 받았던 점은 바로 여성들이 이곳에서 갖는 자유였어. 내 나라에서 여성의 인권이 사실상 존재하지 않다고 말할 수 있거든. 중동에서 여성들은 가축 같은 취급을 받고 있어. 남성들의 지배력이 흔들린다는 이유로 운전을 할 수도 없고 공공장소에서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을 가려야 하며 남성 보호자 없이는 집을 나갈 수도 없었어. 중동에서의 내 삶은 다들 예상하는 것처럼 숨이 막혀서 죽고 싶을 뿐이었지. 하지만 한국에 오고 나서 운전도 할 수 있게 됐고 자유롭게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때도 히잡을 안 쓰고 다니기도 했어. 한국에서는 여성인 나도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입을 수 있고 아무런 제약 없이 꿈을 추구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행복하더라. 여자들이 반바지에 치마를 입고 평가를 받거나 괴롭힘을 당하지 않고 당당하게 돌아다니는 것을 처음 본 날은 충격을 넘어서 해방감까지 느꼈었어. 그런 자유는 내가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이고 한국에서 그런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에 너무 감사했거든. 그리고 중동에서는 기본적으로 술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접해본 적이 없었거든. 근데 한국에서는 친구들과 술게임하는 게 하나의 문화더라고. 처음 해보고 너무 재미있어서 술게임을 몰랐던 그동안의 삶이 안타깝게 느껴졌지 뭐야. 아, 참 소주를 먹을 때는 무조건 생선 회 같은 음식을 안주로 먹어야 해. 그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거든. 하하, 맥주는 피자나 치킨 같은 음식이랑 찰떡이니까 잊지 말고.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문화 충격과 높은 한국어 장벽 때문에 적응을 못하고 있었어.
근데 내 주변에 있던 한국 사람들이 나의 적응을 돕기 위해 사소한 것까지 도와주려고 노력했던 게 생생하게 기억이 나. 교수님들부터 반 친구들까지 모두 나에게 너무 친절했고 환영해줬었어. 처음에는 의사소통 때문에 친해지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지만 모두들 인내심을 가지고 내 한국어 실력이 향상되도록 도움을 줬어. 이제는 한국인들에게 받은 베풀을 내가 돌려줄 차례라는 생각이 들어. 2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지금 나는 이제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공동체의 일원이 된 것 같아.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도 한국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보려고. 나를 두 팔 벌려 환영해준 공동체에게 평생 보답하고 싶어졌거든. 한국 유학 기간 동안 나는 학문적으로 발전된 것뿐만 아니라 내 자신과 내 주변의 세계에 대해서도 많은 것을 배우게 됐어. 한국에서 공부를 계속하면서 이 멋진 나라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모든 새로운 경험에 주저하지 않고 도전해보려고. 한국에서 지낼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주어져서 감사해하고 있어. 그리고 평생 소중히 여길 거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.
글은 여기에서 끝이 납니다. 한국에서 삶의 의미를 찾게 된 중동 여대생의 일기 잘 보셨나요? 여러분들은 한국이라는 나라가 어떤 의미를 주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한국인이라고 무심코 지나쳤던 것들이 외국에서는 목숨을 살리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. 그럼 글을 본 외국인들 반응은 어떤지 함께 해외 반응 살펴보시겠습니다. 저도 한국에서 공부하고 있는 유학생입니다. 당신이 한국에서 공부하기로 선택한 이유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살면서 제약 없이 공부할 수 있고 안전하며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해요. 당신이 중동에서 못 찾았던 안정감이 한국에 있었네. 다른 건 몰라도 한국이 엄청난 의미라는 건 알겠어. 성장하면서 성불평등을 경험하는 건 누구에게나 힘든 일인데 한국에 와서 드디어 성불평등을 극복하고 꿈을 찾는다니. 이제 아메리칸 드림이 아니라 코리아 드림인 건가? 다른 문화에 대해 배우는 거, 그리고 각 나라의 문화가 서로 어떻게 다른지 배우는 것은 항상 흥미로운 부분이다. 한국 문화에 몰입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는 것이 부럽다. 나 같아도 한국에서 평생 살면서 은혜를 갚을 것 같아. 그 나라가 당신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게 분명해. 나도 한국에서 귀중한 경험을 한 적이 많아 조만간 나도 한국에서의 경험담을 블로그에 올려야겠어. 누구나 자라면서 직면한 도전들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합니다. 하지만 꿈을 추구하는 건 어려운 일이에요. 그래서 그녀의 경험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영감을 줄 거라고 확신해요. 고국을 떠나 한국으로 유학을 가기까지 얼마나 힘들었겠어. 자세한 내용은 없어서 상상만 할 뿐인데도 힘든 게 느껴진다. 그래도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다니 정말 다행이야. 문화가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놀라울 뿐 많은 나라 중에 한국 문화가 중동 여성들의 힘이 되어줘서 자랑스러워.
한국도 성별 불평등이 있다고 들었는데 왜 한국으로 간 거지? 중동보다는 낫겠지만 말이야. 아니란 생각을 가지고 있네. 어딜 가나 불평등은 존재해. 그걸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냐와 안 하냐의 차이인 거지. 한국에서 잘 살았으면 좋겠어요. 유명해져서 한국이 그녀의 생명의 은인이라는 사실이 멀리 퍼질 수 있도록. 나라 반대편 한국의 사연을 중동 여성의 시각으로 볼 수 있다니. 기술의 위대함이 새삼 대단하다. 전 세계 사람들의 생각도 들을 수 있고 이런 게 바로 다양성의 힘이라고 할 수 있지. 우리가 다른 나라의 문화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지 깨닫게 해줬어요. 당신의 시간은 귀중한 배움의 경험으로 양분이 됐다고 확신해요. 나다워질 수 있고 꿈을 추구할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해. 당신이 자라면서 겪은 성불평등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한국에 있었다니 좀 충격적이야. 한국도 그렇게 평등한 나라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. 결론은 평등과 정의를 위해 싸우는 건 생각보다 중요한 일이야. 꿈을 추구하고 최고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의 사연을 보는 건 나한테도 동기부여가 된다. 너의 일기장을 공유해줘서 고마워. 자기 자신이 안전하고 편안한 곳에서 살 수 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정신적, 정서적 행복에 매우 중요하게 작용해요. 나는 한국인 형부가 있는데 항상 나에게 한국에 와서 공부하라고 권유했거든. 매일 거절했었는데 다시 생각해봐야겠어.